자, 그럼 주인공을 만나보실까요? 자, 제18회 dimf 어워즈 올해의 스타상입니다. 여기 음악이 좀 있어야 되는데, 그죠? 자, 제18회 dimf 어워즈 올해의 스타상 수상자는 세 분입니다. 유준상, 윤공주, 최재림 씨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세 분. 이분들을 그냥 가시게 하면 좀 아쉽죠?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뭐 MC는 여기 계시지만 이분들하고 인터뷰를 좀 잠깐 해볼까 합니다. 괜찮겠죠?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최재림 씨부터 마이크를 드셨으니까.
네.
그 어느 해보다도 올해 아주 스포트라이트를 엄청 많이 받고 계신 것 같아요. 인정하십니까?
네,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
네, 행복하시죠?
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
네, 여러분들한테 감사한다고 큰 절 한번 올려야죠. <laughs> 아니.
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이고, 아주 정중하게 여러분들한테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. 아, 자, 다름이 아니고
네.
뭐 여러 가지 화제가 됐어요. 뭐 너튜브에서 묵찌빠,
네. 예.
그리고 복화술.
네.
예, 자, 그 중에 이건 제가 좀 듣고 싶은 건데 우리 묵찌빠 좀 한 소절 들어볼 수 있을까요?
난 대학 시절 묵찌빠를 전공했단 사실 네 놈을 이겨 눈물 콧물 쏙 다 빼주마. 난 묵찌빠로 유학까지 다녀왔단 사실 네 놈을 이겨 가문의 이름 높이리야.
고맙습니다. 자, 잠깐만 마이크 넘겨주시고, 자, 재림 씨, 저하고 묵찌빠 한번. 자, 가위바위보!
묵, 묵, 찌, 찌.
자! 야, 역시 묵찌빠 유학파시네요. 자, 마지막으로 아닙니다. 자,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, 네. 올해 스타상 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. 아, 앞으로도 쭉 열심히 공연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윤공주 씨에게 마이크 좀 넘겨주십시오.
네.
자, 제가 옆으로 좀 가겠습니다. 자, 뭐 우리 윤공주 씨 여러분들 좀 보셨죠? 네, 운동을 통한 정말 탄탄한 이런 몸매를 유지하고 계시고 요즘은 또 시카고 가고 계시죠?
네, 최재림 배우와 함께 시카고 공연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네.
그 운동을 그렇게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.
아, 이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제 자신에게 도전을 계속하게 되는 것 같아요.
네.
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나이가 그렇게 적지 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제 나이 또래 운동선수보다 운동량이 더 많은 것 같거든요. 제 나이 또래 운동선수들은 대부분 은퇴를 하거나 그래서 운동을 오히려 더 안 하실 거예요.
아, 그래요?
예를 들면 제가 러닝에 좀 푹 빠져 있는데
네. 하루에 몇 킬로 뛰세요?
아, 진짜 정말 정말 할 일 없어 보이기도 할 수도 있는데 쉬는 날이나 뭐 이럴 때는 20km 넘게 달리기를 <laughs> 예.
20km면 도대체 1시간 넘게.
아니, 전 좀 천천히 달려서 20km 달릴 때는 한 2시간 넘게 달리고요.
와, 대단하시네요.
보통은 그냥 10km는 거의 매일 달리고요. 근데 그렇게 하니까 체력이 좋아진 제가 느껴지고 저는 웨이트를 별로 안 하거든요. 근데 제가 이렇게 근육이 생긴 거예요.
네.
그냥 좀 재밌어서 이거 언제까지 내가 달릴 수 있나, 이 나이가 돼도 이렇게 달릴 수 있는데 한번 해볼까? 그냥 이러면서 매일 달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.
네. 건강한 신체, 건강한 정신입니다.
네.
네. 그리고 건강을 유지 계속 하셔가지고 더 좋은 활동 오랫동안 부탁드리고요.
네. 네.
자, 마지막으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, 네. 저 또 이렇게 멋진 이런 페스티벌에 초대돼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항상 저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축하 공연이라 이렇게 멋진 배우들 보면 제가 배우로서 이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거든요. 그리고 이런 스타상을 받는데 저는 이렇게 훌륭한 배우 <laughs> 사이에서 이렇게 받게 되는 줄 몰랐어요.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하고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데요. 이 감사하고 행복한 마음 잊지 않고 앞으로도 더 잘 달리면서 체력 잘 유지해서 더 좋은 무대가 되도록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더 최선을 다하는 배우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 고맙습니다. 언젠가 풀코스 마라톤 도전 한번 하는 걸 꼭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
네. 제가 그거 하고 싶은데 한 25km 이상은 안 되더라고요, 아직까지는.
그러니까 조금 더 훈련하시면 될 것 같았고.
네, 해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준상 씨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조금만.
유준상입니다.
네. 일단 축하드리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아니, 우리 윤공주 씨도 윤공주 씨지만 이 관리의 끝판왕은 유준상 씨입니다. 맞죠?
저 아직 젊습니다.
네. 저하고 나이 차이 별로 안 나잖아요.
<laughs> 아닙니다, 형님. <laughs>
<laughs> 예, 준상 씨, 일단 소감 한 말씀 먼저 부탁드립니다.
네, 네. 저 이제 겨우 무대 30년 넘게밖에 안 됐거든요. 그래서 아직 이제 30년 더 남았다고 생각하는데 제 상대 배우들이 다 띠띠동갑이 넘고 더 많은 차이가 나서 너무 이 자리를 빌어서 지금 프랑켄슈타인 공연하고 있는 우리 상대 배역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고 죄송합니다. 근데 우리 제가 항상 경주 형님한테 얘기하는데 이제 제 위로 주인공 하시는 형님이 경주 형밖에 안 계셔갖고선 어느 순간부터 경주 형님이 너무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존재이고 또 너무 소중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또 제 친구 이 자리를 빌어서 최정원 제 친구에게 친구야, 우리 아직 30년 더 남았어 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벌써 대구 뮤지컬 페스티벌 오늘 네 번째 이 상을 받게 됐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나이 좀 더 들었다고 해서 안 주시지 말고 아까 재림 씨 얘기처럼 상 받는 것처럼 기분 좋은 거 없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예, 또 기다리겠습니다.
맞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자, 제가 마지막으로 세 분께 좀 감사를 드리고 싶은 게 우리나라 뮤지컬 지금 너무너무 이 세 분 포함해서 활동하는 많은 후배분들이 업그레이드를 많이 시켜주고 계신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그리고 앞으로도 관리 잘 하시고 그렇게 해서 좀 더 좋은 공연으로 많이 찾아뵙게 되길 바라겠습니다.
네,
그리고 세 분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대구 뮤지컬 페스티벌 화이팅!
화이팅!